이번 동작은 넥 브릿지입니다. 힙 힌지 패턴을 이용하여 체중 부하, 경추의 안정성과 근력을 강화시켜주는 훈련입니다. 동작을 취해보겠습니다. 벤치에 머리를 대고 천장을 보고 누운 자세를 취해줍니다. 무릎은 90도로 구부리고 손은 바닥을 짚고 일어나줍니다. 엉덩이를 천장 위로 들어올려 브릿지 자세에서 팔은 교차해 가슴 앞쪽에 위치하고 들어올린 자세에서는 무릎, 고관절, 어깨, 귀는 수평으로 유지해 10초간 버텨줍니다. 10초 유지 후 엉덩이를 내렸다 올렸다 하기를 반복 실시합니다. 이때 허리가 과하게 아치가 이뤄지지 않도록 주의를 요해줍니다.